아름다운 시절은 꽃잎처럼 흩어져 다시 올 수 없지만 잊을 수는 없어라. 꿈이었다고 가버렸다고 안개 속이라 해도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다람쥐 쫓던 어린 시절에 눈사람처럼 커지고 싶던 그 마음 내 마음. 꿈을 짓던 시절은 눈물겹게 사라져 어느샌가 멀지만 찾아갈 수 있겠지. 비가 온다고 바람 분다고 밤이 온다고 해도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다람쥐 쫓던 어린 시절에 눈사람처럼 커지고 싶던 그 마음 내 마음.
16, 16, 두 분 18. 오케이. 여기 두 분 다섯. 예, 100팀.
아름다운 시절은 꽃잎처럼 흩어져 다시 올 수 없지만 잊을 수는 없어라.
남겼습니다. 10. 번갈아 가면서. 그럼 여긴 10이고 여긴 지금까지 16. 세 번째.
꿈이었다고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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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안개 속이라 해도
그래서 멀리건을 달랬는데 어떡할 거예요? 잠깐만, 이 바람이요, 선배님. 이렇게 불거든요. 그러니까는 바람을 등지고 하시는 게 좋아요.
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바람쥐 쫓던 어린 시절 눈사람처럼 커지고 싶던 그 마음 내 마음.
예. 저기, <laughs> 황교상을 칠 수 있죠? 예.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. 와, 23.
꿈짓던 시절은 눈물겹게 사라져 어느샌가 멀지만 찾아갈 수 있겠지.
23, 23. 여기 몇 개까지 갔죠? 잊어버렸어? 10개? 10개? 오케이, 10개. 아, 우리 잠깐만. 우리 진짜 잘 치시더라고요, 아까도.
비가 온다고 바람 분다고 밤이 온다고 해도
예, 10개 시작. 11, 12, 13. 공평하게 멀리건 드리겠습니다. 예.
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바람쥐 쫓던 어린 시절 눈사람처럼 커지고 싶던 그 마음 내 마음.
10개, 10개, 10개부터 시작합니다. 아니, 반대로 해야 돼요, 예, 바람이 좀 이게, 예, 10개, 11, 12, 13. 아, 13개. 예, 아까 16. 이거 뭐, 하나하나 그렇지만, 예. 스물 몇 개였지, 아까? 27? 27, 28, 29, 예, 29. 뭐, 19, 20. 초등학교 때부터 제기차기 저기 천재라고. 29, 30.
아름다운 시절은 꽃잎처럼 흩어져 다시 올 수 없지만 잊을 수는 없어라.
청팀 30개. 여기 몇 명 남았어요? 한 명 남았고, 여기 2명 남았죠? 한 명 남은 거야? 네? 가운데. 그럼 마지막이에요?
꿈이었다고 가버렸다고 안개 속이라 해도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바람쥐 쫓던 어린 시절에 눈사람처럼 커지고 싶던 그 마음 내 마음.
이제 몇 개, 10개? 20개. 그리고 10개를 쳐야 돼. 아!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30개. 여기는?
꿈짓던 시절은 눈물겹게 사라져 어느샌가 멀지만 찾아갈 수 있겠지.
아, 저기.
비가 온다고 바람 분다고 밤이 온다고 해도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바람쥐 쫓던 어린 시절에 눈사람처럼 커지고 싶던 그 마음 내 마음.
시작. 아, 지금 개인전. 레디? 아, 아주 바람이 좀 너무 부네. 시작! 둘, 셋.
세 개. 세 개. 예. 청팀, 박수! 예, 오징어입니다.
눈사람처럼 커지고 싶던 그 마음 내 마음.
하나, 둘, 셋.
아름다운 시절은 꽃잎처럼 흩어져 다시 올 수 없지만 잊을 수는 없어라. 꿈이었다고 가버렸다고 안개 속이라 해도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다람쥐 쫓던 어린 시절에 눈사람처럼 커지고 싶던 그 마음 내 마음. 꿈을 짓던 시절은 눈물겹게 사라져 어느샌가 멀지만 찾아갈 수 있겠지. 비가 온다고 바람 분다고 밤이 온다고 해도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다람쥐 쫓던 어린 시절에 눈사람처럼 커지고 싶던 그 마음 내 마음. 즐거운가요? 노래하며 춤추는 어린이 행복한가요? 다시 올 수 없어요. 세월이 흘러요.